이번 문제는 역함수를 이용한 극한 문제가 되겠죠. 분모에 영을 넣게 되면 영이 되고 분자도 영을 넣으면 영이 돼야 되겠죠. 그래서 네 배 g의 영 마이너스 파이가 영이 돼야 되기 때문에 g의 영은 현재 사분의 파이가 되겠죠. 그럼 이 식을 우리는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사의 g의 팔 에이치가 되고요. 마이너스 사의 g의 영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. 그럼 이것은 사가 앞으로 나가고요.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g의 팔 에이치 마이너스 g의 영이 되니까 h 마이너스 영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팔 에이치니까 팔 곱해주고 팔 나눠 해주고 팔 해주면 되겠죠. 그럼 이것이 이제 뭐가 되냐면 이만큼이 f prime 영이 되겠죠. 그럼 결국 이것은 삼십이의 f prime, 아, h prime 영이라고, g prime 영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 g니까 g prime 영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다시 쓰겠습니다. 이것을 삼십이의 g prime 영이 될 수 있겠죠. 현재 g의 영이 사분의 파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는 이것은 g prime 영이라고 하는 것은 그럼 이제 f prime 사분의 파이분의 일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f prime x를 구해서 대입하면 되겠죠. f prime x라고 하는 것은 탄젠트 x분의 일 곱하기 이것의 속미분이죠. 탄젠트 속미분은 이제 시컨트 제곱 x 이렇게 되겠습니다. 여기서 사분의 파이를 넣어야 되겠죠. 그러면 f prime에 사분의 파이라고 하는 것은 탄젠트 사분의 파이 일 되겠고요. 일분의 일 되겠고요. 이것은 현재 이것은 코사인 제곱 x분의 일 되는 거니까 코사인 x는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이것은 이분의 일분의 일이 되어서 대입하게 되면 이것은 이가 되겠죠. 사분의 파이면. 그래서 이것은 이가 되는 거고 이것이 이가 되겠습니다. 그럼 g prime 영은 이제 이분의 일 되기 때문에 이거 우리가 구하는 이것은 삼십이 곱하기 이분의 일 돼서 정답은 십육 되겠습니다. 이것이 현재 이분의 일이 되는 것이죠. 정답은 십육 나오겠습니다.